욕지도는 연화도 서쪽에 위치하고 있으며 백길로 약 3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욕지도는 생을 알고자 한다는 화엄경의 욕지라는 구절에서 유래되었다는 설도 있다고 합니다. 여기는 통영 욕지도에 있는 천왕봉 정상입니다. 정상 바로 옆에 이세선 통대사 진행 안강문이 있습니다. 이 바위에 이렇게 안강문을 새겨뒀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 펼쳐진 바다 모습이 정말 장관입니다. 여기는 욕지도 정상 천왕봉에서의 모습입니다. 이 앞에 연화도가 보입니다. 여기는 욕지도 대기봉 정상에서의 모습입니다. 저 위에 욕지도 최고봉 천왕봉이 보이고 이 앞바다가 멋지게 펼쳐집니다. 이 밑에 욕지도 항구 모습이 보이고 건너편에는 연화도 섬입니다. 정말 멋진 모습입니다. 오늘 산행 코스는 연화도에서 욕지도로 들어오는 배 선착장을 출발해 마을길을 지나 저수지 좌측으로 해서 태고암 삼거리를 거쳐 최단 코스로 천왕봉 갈림길에 갑니다. 천왕봉 갈림길에서 천왕봉과 대기봉을 각각 왕복하고 하산하는 길에 태고암에 갔다가 통영 삼덕항으로 가는 배 선착장으로 돌아오는 코스입니다. 오늘 산행 램블러 기록은 총 산행거리는 6.1km, 총 소요시간은 약 2시간 20분이 소요되었으며 총 획득 고도는 462m입니다. 연화도 산행을 마치고 이제 욕지도로 가기 위해서 배를 탑승합니다. 이제 연화도 선착장을 출발해서 욕지도로 가겠습니다. 우도를 경유하고 욕지도로 갑니다.
욕지도 항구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욕지 도착했습니다. 욕지 내리세요.
이제 욕지도에 도착했습니다. 길을 건너서 여기 화장실이 있습니다. 욕지도 선착장에 내려서 이제 좌측으로 길을 따라서 갑니다. 여기는 민박집과 식당이 제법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주유소가 있고 주유소 오른쪽으로 갑니다. 욕지 공중 목욕탕 가는 길이 있고 계속 길을 따라갑니다. 마을길을 쭉 10분 정도 따라오면은 여기에 좌측으로 도동 덕동 가는 길이 있고 밑에 태고암 천왕봉 가는 길이 있습니다. 직진하면 약화봉 가는 길입니다. 좌측으로 천왕봉 방향으로 올라가겠습니다. 계속 마을 안길로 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건행인2입니다. 오늘은 연화도 산행을 마치고 이제 욕지도에 와서 욕지도 선착장에서 이제 산행을 시작했습니다. 오늘 날씨는 굉장히 맑고 바람이 많고 그리고 좀 쌀쌀한 날씨입니다. 계속 마을 안길로 완만하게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제 약 20분 정도 마을길을 쭉 걸어와서 앞에 큰 저수지 댐 같습니다. 큰 저수지 둑 밑으로 좌측으로 이렇게 등산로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1km를 이동하였으며.
삼거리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저수지 댐입니다.
여기는 사거리인데 제일 앞길은 욕지 정수장 방향입니다. 이 가운데 길이 천왕로 방향입니다. 계속 천왕로 방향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여기는 굉장히 경사가 급한 시멘트로 포장된 길입니다. 욕지도 천왕봉 가는 길은 시멘트로 포장된 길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계속 급경사가 오르막길입니다. 이제 선착장에서 1.5km 왔고, 태고암은 500m 남았습니다. 여기 삼거리에서 태고암은 좌측입니다. 좌측길로 올라가겠습니다. 여기는 볼거리 view도 없고 계속 시멘트로 포장된 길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우측으로 가면 대기봉 가는 길입니다. 여기 오니까 나무로 된 집이 있는데 이쪽 길은 태고암 방향인 것 같습니다. 태고암은 하산할 때 시간이 있으면 드리겠습니다. 이제
580m. 아까 저기서 600 얼마 아니었어요, 형님?
천왕봉은 580m 남았습니다. 이제 흙길입니다. 산행을 시작한 지 약 50분 정도 아스팔트 길을 계속 따라오다가 이제 흙길 등산으로 갑니다. 이제 나무 계단길입니다. 꽤 경사가 있는 여기는 통나무 계단길입니다. 여기는 천왕봉 대기봉 갈림길입니다. 지금 위치는 천왕봉과 대기봉 사이의 갈림길입니다. 여기에 천왕봉은 300m 거리에 있고 대기봉은 200m 거리에 있습니다. 천왕봉부터 먼저 갔다 와서 대기봉을 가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천왕봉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천왕봉은 저 바위 봉우리 위가 천왕봉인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등산을 시작한 지 1시간이 경과됐습니다. 나무 너머로 바다가 보입니다. 나무 때문에 시야가 좋지 않습니다, 지금. 이 바위 봉우리인데 저 꼭대기는 못 올라간다고 합니다. 이 옆에가 정상석 인정 장소인 것 같습니다. 천왕봉에 오르면서 뒤돌아본 모습입니다. 저 앞에 연화도가 보입니다. 완전히 급경사 계단길입니다. 막바지 천왕봉 가는 길입니다. 이제 해발 392m 천왕봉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욕지도 천왕봉 정상입니다. 정상 오른쪽에 이세선 통제사 진행 안강문이 이쪽에 있습니다. 이 바위에 이렇게 기록을 남겨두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바다에 펼쳐진 모습이 정말 장관입니다. 아, 정말 시원한 바다 모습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이 앞쪽에 연화도가 보이고 연화도 반화도에서 넘어가는 다리가 보입니다.
이제 산행을 시작한 지 1시간 한 20분 정도 경과되었습니다. 이제 하산을 하겠습니다. 이제 아까 삼거리에서 천왕봉에 갔다가 돌아왔습니다. 이제 대기봉은 좌측으로 150m 거리에 있습니다. 대기봉에 갔다 오겠습니다. 여기가 대기봉입니다. 대기봉 정상에는 모노레일 상부 주차장이 있는데 현재는 운행하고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여기는 대기봉 전망대에서의 모습입니다. 저 위에 나무 너머로가 천왕봉이 보이고 이 모노레일이 이렇게 있는데 현재는 운행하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이 앞이 욕지항 항구 모습입니다. 저 건너편이 연화도입니다. 연화도에 반나도 넘어가는 다리가 보입니다. 정말 멋진 모습입니다. 여기 전망대 바로 옆에 대기봉 표지목이 있습니다. 여기가 해발 355m이고 천왕산 방향은 우측이고 이 좌측으로 가면 새천년 기념공원 방향입니다. 이제 천왕산 태고암 방향으로 가서 왔던 길을 그대로 하산하겠습니다. 이제 대기봉에서 하산하겠습니다.
바람이 꽤 많이 불어오고 있습니다. 저 앞에 욕지도 천왕봉의 모습입니다. 이제 천왕봉 갈림길인 삼거리에 와서 이제 아까 왔던 태고암 방향으로 하산하겠습니다. 이제 여기부터는 아까 올라왔던 등산로 그대로 내려갑니다. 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 이제 태고암 기점에 도착했습니다. 태고암에 갔다 가겠습니다. 여기가 태고암입니다. 태고암은 바로 삼거리 약 한 50m 밑에 있어서 안 보였는데 바로 밑에 있습니다. 굉장히 작은 암자인 것 같습니다. 이제 삼거리로 돌아가서 선착장 방향으로 하산하겠습니다. 이제 선착장은 2km 남았습니다. 이제 삼거리에 도착했습니다. 태고암에서 500m 내려왔고 선착장은 이제 1.5km 남았습니다. 이제 산행을 시작한 지 2시간이 경과됐습니다. 저수지를 지나서 갑니다. 아까 등산할 때는 저수지 밑에서 이 좌측 등산로로 왔는데 하산할 때는 이제 오른쪽으로 하산을 합니다. 연화도에서 욕지도 도착할 때 선착장과 욕지도에서 삼덕항 갈 때 선착장이 다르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이쪽으로 가면 선착장이 가깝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좌측으로 항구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욕지중학교 앞으로 이렇게 계속 하산합니다.
동백나무 밭입니다. 동백나무가 꽃을 많이 피우고 있습니다. 지금 교회 앞길로 갑니다. 욕지 초등학교 앞을 지나갑니다. 여기는 하나로마트 통영농협 욕지지점 앞을 지나갑니다. 이제 항구에 도착했습니다.
현재 6km를 이동하였으며 2시간
통영 삼덕항으로 가는 선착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욕지도 산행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 산행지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영동해운에서 운행하는 욕지도와 통영 삼덕항 간의 여객선 터미널입니다. 여기가 선착장인 것 같습니다. 멍게 비빔밥을 먹고 가겠습니다. 맛있습니다. 이제 통영의 삼덕항 가는 배를 탑승합니다. 욕지도 항구를 떠나서 이제 통영에 있는 삼덕항으로 갑니다. 바다에 파도가 꽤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 기상이 바람이 많이 부니까 파도가 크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제 배는 통영 삼덕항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손님 옆을 가주세요.
이제 산악회 버스를 타고 상경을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